본문이었던 창세기 삼십칠 장에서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유다의 제안으로 인해서 요셉은 죽지 않고 이제 팔려가게 되었죠. 그러나 유다가 동생을 죽이지 말자고 했다고 해서 음, 유다가 잘했다고 설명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유다 덕분에 형제들이 요셉을 죽이는 죄를 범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생을 아버지 몰래 팔아넘겼죠. 그리고 아버지에게 가서는 동생이 죽였다고, 죽었다고 그렇게 속였습니다. 그 행동만 봐서는 어, 잘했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요셉의, 요셉의 형제들, 그러니까 요셉의 형들이 이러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아버지 야곱의 가슴에는 정말 해결할 수 없는 아픔과 눈물이 쌓이게 되었습니다. 야곱의 입장에서 볼 때 이거를 다 모든 전말을 알고 야곱이 생각한다면 너무 어이가 없는 거죠. 살아있는 아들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그 회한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내가 그때 요셉을 혼자 보내지 않았더라면 죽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요셉을 다시 만나는 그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요셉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속 해결할 수 없는 아픔과 눈물과 탄식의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자, 이게 정말 이것만 놓고 보아도 야곱의 자녀들, 요셉의 형들이 아버지 야곱에게 얼마나 큰 잘못을 했는지, 얼마나 큰 불효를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은 돌고 돈다고 성경은 요셉을 팔아넘긴 형제들 중에서 그래도 동생을 죽이지 말자고 한 유다의 가정사를 삼십팔 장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유다는 요셉을 팔아넘긴 후 이제 가족으로부터 떨어져 나와서 가나안 여인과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고 이렇게 행복하게 자녀 아들 셋을 낳으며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첫째는 엘이고 둘째는 오난이고 셋째는 셀라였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첫째 엘은 다말이라는 여인과 결혼을 했습니다. 이때까지 아무 문제 없는 정상적인 가정의 모습을 보여주죠. 우리 큰아들이 자라서 장성해서 며느리를 봤다는 것은 행복한 가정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유다도 이런 가정을 보면서 뭐 행복하게 살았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칠 절을 보면 유다의 장자 엘이 죽게 되는데 그 이유가 하나님 보시기에 엘이 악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가 죽으면서 유다 집안에는 비극이 시작됩니다. 그 집안에는 슬픔이 찾아오기 시작하죠. 첫째가 죽자 유다는 둘째 아들에게 첫째 며느리와 동침해서 형의 대를 이어줄 것을 요청하지만 둘째는 응하지 않습니다.
이런 둘째 아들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둘째도 죽게 하셨습니다. 형제 요셉을 팔아넘기고 죽었다고 속이면서 아버지 야곱에게 정말 큰 슬픔을 준 유다에게, 그 유다에게는 자녀 둘의 죽음이라는 진짜 죽음이라는 슬픔이 찾아왔습니다. 그것도 한 명이 아니고 두 명이 죽었습니다. 이때 유다가 얼마나 슬펐을까 생각해보면 부모라면 이 유다의 슬픔은 누구나 공감하, 설명하지 않아도 공감할 수 있는 일입니다. 정말 정말 힘들었겠죠. 졸지에 두 명의 아들을 잃은 유다는 이런 행동을 합니다. 우리 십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시작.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내 아버지 집에 있어 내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유다는 이런 이유를 대요. 다말을 돌려보내면서 셀라가 어리다는 이유로 셀라가 크면 너를 데리고 올게. 다말, 너 부모님 집에 가 있어. 친척집으로 돌려보냅니다. 유다가 만들어낸 이유는 논리적으로 맞는 것 같지만 보면 여기 보면 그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함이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 속마음이죠. 그러니까 이 속마음이 뭐냐면 다 자기 두 아들의 죽음이 며느리에게 있다고 지금 원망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첫째 아들이 왜 죽었냐? 이 며느리 잘못 들여서. 둘째 아들을 왜 죽었나? 며느리 잘못 들여서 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사 절을 보면 셀라가 장성해도 다말에게 동침해서 대를 잇도록 하지 않고 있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보면 유다는 이 자신의 두 아들의 죽음의 원망을 분명히 며느리에게 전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분명 성경은 유다의 두 아들의 죽음이 그 아들들의 죄 때문이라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다는 자기 자녀의 잘못을 보지 못하고 며느리 잘못 들여서 우리 집안에 문제가 생겼고 우리 집안에 액운이 꼈다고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 드라마를 보면 과학이 발전, 의학이 발전하지 못했던 시절 가정에 아이가 없으면 무조건 누구 탓이었죠? 며느리 탓이었고 여자 탓이었고 능력 없는 며느리 때문에 그 며느리 잘못 들어와서 우리 가정이 액운이 껴 문제가 생겼다고 이렇게 그렇게 살아가는 드라마나 영화를 우리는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었습니다. 가정에 화가 임했다고 시어머니와 온갖 가정의 그런 눈치를 보며 자기 스스로도 괴로워하는 그런, 그런 며느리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의학적으로 본다면 불임의 원인이 여자에만 있는 것이 아니죠. 남자에게도 있죠.
그런데 이런 우리는 이런 것들을 알지 못하고 전통 사회에서는 남자의 탓을 하지 않고 여자의 탓만 하며 며느리를 괴롭혔던 것들을 이런 드라마나 이런 매체를 통해서 저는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성경 본문도 비슷합니다. 유다는 자신의 아들들이 죽은 이유를 자신의 가정의 문제를 보지 못하고 며느리 다말의 탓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유다의 집안에서 버림을 받게 되자 며느리 다말은 시아버지에게 변장한 채로 다가가서 동침을 하고 증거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임신한 사실을 알고 자기, 죽이려고 찾아온 시아버지에게 자기와 동침한 증거물을 보여줍니다. 유다는 자신이 동침한 여인이 며느리 다말인 것을 모르고 죽이려고 찾아갔는데 자기가 동침한 여인이 며느리 다말인가, 다말이라는 것을 깨닫고는 정말 그것을 몰랐을 때는 머리가 화, 머리에 화가 끝, 끝까지 나서 이 여자가 우리 집안에 들어와서 우리 가정을 망치고 그리고 어디서 씨를 얻어서 임신을 했냐 이러면서 정말 누구의 씨앗인지 난 알 수 없지만 너를 죽이려고 찾아간다 이러고 찾아갔는데 그것이 자기의 씨앗인 것을 알고는 정말 어이없는 가정의 비극, 가정사의 비극의 한가운데 자신이 있음을 깨달은 후 더 이상 다말을 원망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게 오늘 말씀의 이제 결론인데 이십육 절, 그 순간 유다가 깨닫는 내용입니다. 우리 이십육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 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자, 자기가 이 모든 원망이 며느리에게 있었고 그리고 며느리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고 이, 이 여자 그러면서 그 모든 원망과 분노를 이 며느리에게 쏟아부으려고 갔을 때 그 여자가 동침한 남자가 자신임을 깨닫고 이 너무나 이게 허탈하고 너무나 어이가 없는 이런 상황을 마주하며 유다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나보다 옳도다. 어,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제서야 드디어 유다는 자신의 잘못, 자기 가정의 문제를 보기 시작합니다. 다말을 향한 끝없던 원망들을 그제서야 멈추게 됩니다. 며느리를 향해 가지고 있었던 끝없는 원망과 미움을 그제서야 멈추게 됩니다. 두 아들의 죽음이 다말에게 있다고 원망하며 막내 아들에게 다말을 주지 않았음을 자기 자신의 그 마음의 모든 원망과 미움이 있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두 아들의 죽음과 자신과 동침한 며느리의 임신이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사건을 겪으면서 며느리를 향한 원망을 내려놓고 자신의 삶을, 자신의 인생을, 자기 가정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자기와 자기 가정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깨닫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이 말해주는 것이 있습니다. 며느리를 향한 원망을 거두었을 때, 누군가를 향한 그 탓과 미움을 거두었을 때 비로소 그 자손을 통해 믿음의 계보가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계보를 통해 정말 말도 안 되는 임신이지만 그 계보를 통해 다윗 왕이 나왔고 예수님이 태어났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자녀의 인생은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 자녀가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 가운데 누군가를 원망한다고 그것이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가정 가운데 찾아오는 어려움 속에서 발견해야 되는 것은 가정 가운데 바로 서지 못했던 나의 모습을 찾는 것이고, 그리고 그 가정 가운데 바로 서지 못했던 우리의 가정의 모습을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지, 누구 때문에 우리 가정이 잘못되었고, 누구 때문에 우리 가정이 망가졌고, 누구 때문에 우리 가정이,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되었다고만 생각한다면 거기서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이 설 수 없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가 발견한 것은 우리 가정의 잘못, 나의 연약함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인정했을 때, 그리고 우리 가정을 하나님의 손에 맡길 때, 하나님의 뜻에 맡길 때 그 가정이 그제서야 바로 서게 되고 믿음의 계보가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유다의 가슴에 두 아들의 죽음이 얼마나 견디기 힘들었을까요? 이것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아픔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힘든 만큼 그 며느리 다말이 얼마나 미웠을지는 그것도 공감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 꼴도 보기 싫었기 때문에 도저히 다말을 보고서는 두 아들이 생각났기 때문에 친정으로 돌려보냈을 것입니다. 그 정말 긴 시간 동안 두 아들만 생각하면 다말이 떠올라서 원망하고 미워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결국 그 원망을 멈추게 하시고 유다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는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어떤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그 고통과 어려움의 원인을 남을 찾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원망과 미움에 갇혀 사는 것이 아니라 갇혀 살기만 한다면 우리 인생은 비극과 아픔과 원망과 미움 속에서 해결되지 않는 그 마음의 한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는데, 그것을 극복하는 것은 나의 연약함을 발견하는 것이고, 그 연약함 가운데 나를 붙드시고 강하게 하시고 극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연약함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붙드시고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야 그 원망과 미움이 극복이 돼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그 자녀의 두 자녀의 죽음이라는 그 아픔을 극복해서 믿음의 계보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원망에서 자유로워질 때 우리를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누군가를 향한 사무치는 원망과 아픔과 미움이 있다면 유다의 고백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나보다 옳습니다. 네, 내가 옳은 것이 아니라 그는 나보다 옳다고 고백한 그 다, 며느리 다말의 행동이 절대 옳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나보다 옳다고 고백할 때 비로소 모든 가정의 아픔이 사라지고 그 가정의 아픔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극복이 되고 믿음의 계보가 이어졌음을, 그 아픔의 폐허 가운데서 그 아픔이 극복되어 믿음의 계보가 이어졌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원망이 아닌 인정을 통해, 원망이 아닌 용서와 용납을 통해, 원망이 아닌 나 자신의 연약함 가운데도 나를 용납하시고 받아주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봄을 통해 승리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봄을 통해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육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